네, 안녕하세요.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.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. 자, 오늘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사 회차 월요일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. 어, 좀 전에 끝난 축구 승무패, 이번 회차는 좀 일 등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사십 명 넘게 나올 것 같고, 어, 이번 회차 뭐 이변이 좀 적게 나오면서 저는 다음 회차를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프로토 승부식 백이십사 회차 케이비오 플레이오프 두 번째 경기 이 차전 삼성 엘지 말씀드릴 거고요. U네이션 세 경기, 조지아, 알바니아, 이탈리아, 이스라엘, 독일, 네덜란드 이렇게 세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총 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가 삼성 엘지 케이비오 플레이오프 이 차전 경기입니다. 일 차전에서 어제 경기에서 삼성이 십 대 사로 대승을 얻었습니다. 어, 푹 쉬고 나오는 삼성, 어, 가장 걱정됐던 부분이 게임 감각이 얼만큼 빨리 돌아오느냐가 관건이었는데 일 회부터 어, 점수를 내면서 또 홈런 세 방 상당히 매서운 타격을 보여줬습니다. 삼성 입장에서는 첫 번째 경기를 잡았기 때문에 조금 더 원활하게 남은 시리즈를 좀 이끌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엘지는 또 일 차전에서 패배를 하면서 남은 경기에 상당히 좀 부담을 갖게 됐습니다. 어, 삼성이 직전 케이티보다 좋은 점은 뭐 선발 투수들이 나름 안정적이라는 점, 그 점이 케이티보다는 조금 더, 어, 삼성에게 좀 유리한 점으로 작용할 것 같고요. 엘지는 아무래도 많은 체력을 쓰면서 완루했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과부하되는 느낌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선발 투수가 삼성에서는 원태인 선수, 그리고 엘지에서는 엔스 선수 나오고 있는데 두 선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먼저 원태인 선수입니다. 올 시즌 십오 승 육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 많은 등판했었고 또 승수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경기 키움전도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, 어, 엘지전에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. 엘지전에 두 번 정도 등판 기록이 있는데, 어, 일 패 그리고 사 점 공구, 십일 이닝 던지면서 오 실점. 엘지전에 그렇게 뭐 특화된 투수는 아니고 그렇게 뭐 나빴던 투수도 아닙니다. 정상적인 투구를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런 플레이오프에 대한 큰 경기에 대한 부담감을 빨리 떨쳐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일단은 뭐 배당 자체로는 원태인 선수보다 엔스 선수 쪽으로 좀 더 기울어진 건 사실이고요. 엔스 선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엔스 선수 올 시즌 서른 경기 나왔습니다. 많은 경기에서 등판했고 십삼 승 육 패, 방어율 사 점 일구. 방어율은 그렇게 높진 않은데 그래도 사 점 일구라면은 육 이닝 삼 실점, 이 실점 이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어, 기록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삼성전 네, 삼성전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. 두 경기 나와서 역시 일 패, 어, 삼 점 공공, 육 이닝 이 실점 정도 경기를 했고 나쁘지 않은 기록이었습니다. 다만, 어, 승리 따르지 않으면서 뭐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경기 기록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엔 선수가 이런 준 플레이오프에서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. 두 경기 나와서 일 패, 또 상당히, 어, 두 경기 나와서 일 패 칠 점 이칠 방어율 좀 점수를 주면서 힘든 모습을 보여줬고 홈런을 좀 맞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제 삼성의 홈런이 불이 붙은 상태에서 엔 선수가 얼만큼, 어, 삼성 타자들을 막아낼 수도 있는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번 경기 저는, 어, 삼성이 어제 그런 홈런의 기세를 몰아서 엔 선수를 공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. 또 구장이 작기 때문에 홈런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그런 구장입니다. 그래서 어제 타이밍을 맞추는 삼성의 타선을 봤을 때는 충분히 엔 선수도 공략 가능하지 않나 보여집니다. 삼성 어, 저는 역배로 홈승 한번 노려보고요. 그리고 언더 같은 경우 경기 한 구 점 오 정도 기준점이 줄 것 같은데, 어, 어제 그런 타선을 봤을 때 또 엘지도 타선만큼은 살아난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오버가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삼성 엘지, 삼성 엘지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 경기 이십사 번 경기 조지아 알바니아 U네이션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해외 배당이 일 점 구오, 삼 점 삼공, 사 점 공공에서 조지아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상대 전적은 삼 승 이 무로 조지아가 앞서 있고요. 최근에 다섯 경기 조지아가 삼 승을 거두고 있는데 일단 체코 그리고 알바니아 또 포르투갈에게 유로 예선에서 승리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. 반면에 우크라이나에게는 또 원정에서 패배를 한 모습, 그래서 홈과 원정 경기 차이력이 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알바니아 같은 경우는 체코와 조지아에게 패배했고 우크라이나에게는 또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두 팀이 우크라이나 상대 기록이 조금은 엇갈리는 모습, 알바니아 상대 어, 조지아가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는데 그렇게 쉬운 승리는 아니었고요. 두 팀 상대 전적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모든 경기가 한 골 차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조지아가 일방적으로 승리를 거둔다기보다는 이 경기 저는 무승부 쪽이 좀 더 유력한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어, 언더 같은 경우는 뭐 두 골 이내 승부에서 언더가 날 확률이 많다 보여집니다. 조지아, 알바니아 경기는 무승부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이제 삼십삼 번 이탈리아와 이스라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배당이 일 점 일사, 팔 점 오공, 십칠 점 공공에서 해외 배당은 이탈리아 정배당 좀 많이 이탈리아 쪽으로 배당이 쏠려 있고요. 어, 저는 마이너스 일 핸디 갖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마이너스 일 갖고 일단 말씀드릴 건데, 어, 마이너스 일 핸디라도 충분히 이탈리아가 승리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. 일단 상대 전적에서 이탈리아가 삼 전 전승으로 앞서고 있고요. 최근 다섯 경기도 이탈리아가 이 승 이 무 일 패, 그리고 이스라엘이 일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벨기에 경기에서 이탈리아가 무승부를 거뒀는데 뭐 벨기에 전력도 어느 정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프랑스에게 삼 대 일로 원정에서 승리, 또 이스라엘에게 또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기 때문에 홈경기 이스라엘전 다시 한번 대결이라면은 좀 더 여유 있는 승리가 예상되고요. 지금 이스라엘은 U네이션 삼 전 전패입니다. 벨기에 삼 대 일, 이탈리아 이 대 일, 또 프랑스에게 사 대 일 많은 실점을 하면서도 어, 답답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어, 이탈리아 그 상대로 이스라엘이 한 골도 기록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. 특히 원정 경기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상대로 뭐 상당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이탈리아가 이 대 영 정도의 이런 스코어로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 보고 핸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. 언더오버 같은 경우 기준점 삼 점 오가 주어졌는데 삼 점 오 기준점 이탈리아가 세 골 이상 넣어야 되는데 이탈리아가 세 골 이상 넣기는 좀 버겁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한 삼 대 영 정도, 이 대 영 정도, 이 대 영이나 또는 삼 대 영 정도 스코어가 예상됩니다. 이탈리아, 이스라엘 경기는 핸승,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언더 쪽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제 사십육 번 독일 네덜란드 경기, 지금 배당이 일 점 칠오, 사 점 공공, 사 점 일공에서 독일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상대 전적이 이 승 이 무 일 패 독일이 앞서고 있고요. 열 경기를 넓혀봤을 때도 독일이 사 승 삼 무 이 패로 조금씩은 앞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최근 다섯 번 대결 독일 삼 승 일 무 일 패, 네덜란드 이 승 이 무 일 패 기록하고 있고, 두 팀이 직전 대결에서는 네덜란드 원정 가서 독일이 또 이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. 독일이 홈경기, 원정경기 차이력이 좀 나고 홈에서의 경기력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네덜란드가 일 승 이 무인데 어, 헝가리에게 또 무승부를 거둔 모습, 그래서 약간은 조금 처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헝가리를 독일이 오 대 영으로 대승을 얻었기 때문에 축구가 상대적인 경기지만 그래도 객관적인 전력 또 상대 대결에서 차이를 보였기 때문에 홈 경기 독일 경기라면은 독일이 승리할 가능성이 좀 많아 보이고요. 일단 네덜란드 입장에서는 뭐 최대한 버티는 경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독일의 최근의 흐름 또 골 결정력 매 경기 멀티 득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최소한 한 골 이상의 득점을 해낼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 경기 네, 독일, 네덜란드 경기는 홈승 예상해보고요. 언더 같은 경우는 뭐 두 골 이내의 승부가 예상됩니다. 독일이 일 대 영 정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언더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. 월요일 시작. 무리하게 베팅하시기보다는 뭐 관전도 하시고 또 즐기시면서 경기 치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저는, 어, 오후에 또 축구 승부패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